자, 오억 사천 리버풀 스쿼드 한번 출발해도록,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억 사천 리버풀 스쿼드. 자, 포메이션이 사둘일삼. 자, 원톱 자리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톱에 피르미누, 그 다음 토레스, 어, 그래, 수아레즈. 피르미누가 이번에 스탯이 되게 좋, 좋게 나왔다고 하던데. 쓸 거면 한 삼 카 정도? 삼 카 정도까지 쓸 수 있겠다. 오, 야, 야, 근데 얘 그거 좋다. 패스 스탯 되게 좋다. 몸싸움도 팔십팔. 어, 스탯 되게 잘 나왔네. 침착성도 구십칠이고. 수아레즈보다 더 조, 좋아 보이는데? 근데 피르미누가 그거 뭐야, 패스 스탯이 되게 좋게 나와가지고 연계형으로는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. 드리블이랑 민배 스탯도 피르미누가 더 좋고, 반응 속도는 수아레즈가 더 높습니다. 몸싸움은 일 차이. 침착성의 차이가 많이 나네, 점프 스탯이랑. 피르미누 되게 좋게 나왔네, 이번에. 피르미누 어떠세요, 주인분? 이게 괜찮아 보이는데? 스트라이커 쓰기에는 피르미누로 가겠다. 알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윙자리. 윙자리는 그냥 마네랑 살라 고정으로 가야 되나? 뭐 마네, 살라, 뭐 쿠티뉴도 이쪽에 뭐 쓸 수 있으면 쓸 수 있고, 샤키리. 뭐 속력은 일 차이밖에 안 나는데 가속이 사, 티씨 살라가 사가 더 높네. 마네랑 살라? 살라 어떤 시즌 쓰실래요? 한번 보자. 골결이랑 속력은 살라가 조금 더 좋고, 지알이 조금 더 좋고, 가속은 티씨가 조금 더 좋습니다. 그리고 패스 스탯. 패스 스탯은 지알이 더 좋네. 그 다음 커브랑 드리블은 티씨가 삼 정도 높, 삼 높고요. 민첩이랑 밸런스는 살라, 티씨 살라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침착성도 티씨가 더 좋, 좋다. 아, 몸싸움도 차이가 좀 있네. 티씨가 괜찮을 것 같은데? 자, 그 다음에 오른쪽은 마네 한다고 하셨는데, 속가 오지게 빠르네. 속가 백이에 백사, 골결 구십칠, 그 다음에 시야 팔십육, 짤패 팔십육, 크로스 팔십일. 나쁘진 않은 것 같네. 어, 중간중간에 조금 아쉬운 스탯들이 있긴 한데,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이걸로 하실래요? 티씨 시즌으로. 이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? 피엘이 더 좋지 않냐고? 주인분 이거 어떻게 하실래요? 이거, 이거는 뭐 한 사 카까지 쓸 수 있거든? 이게 약발이 사라서 조금 더 괜찮을 것 같긴 해요, 근데. 님 마음대로 해달라고요? <laughs> 어, 그러면 이거 그냥 십팔 에스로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씨에이엠 자리 볼게요. 뭐 제라드, 쿠티뉴, 밀너. 근데 밀너는 뭐 써도 되긴 하는데, 아까 보니까 슛 스탯이 너무 낮던데? 근데 리버풀 할 때 공미로 쓰는 거면은 웬만하면 쿠티뉴 조금 많이 쓰긴 하죠. 샤키리도 한번 볼까?
아, 샤키리는 근데 골결이 왜 이렇게 낮아? 어떻게 뭐 써보고 싶은 선수 있으세요? 뭐 아니면 이거, 이거랑 이거 좀 비교해보고 싶다. 제라드랑 쿠티뉴. 체감은 이게 훨씬 좋긴 할 것 같은데, 쿠티뉴가. 쿠티뉴나 아니면 제라드 중에 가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긴 한데, 아니면 뭐 샤키리 정도까지? 쿠티뉴? 그래, 쿠티뉴나 제라드 중에 가는 게 제일 나아 보이긴 해. 어떤 걸로 하실래요? 뭐 티티로 쓰시면 은카 갈 수 있어요. 대신 지알로 가시면 사카. 가속이랑 골결은 지알이 더 좋고요. 그 다음에 민벨이랑 반응속도는 티티가 더 좋고, 몸싸움이랑 스태미너는 지알이 더 좋습니다. 지알이요? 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엘디엠, 알디엠 자리 한번 볼게요. 파비뉴, 밀너. 아, 맞네. 야, 엠레찬 있네. 일단 파비뉴는 하나 쓸까? 주인분? 사카로. 파비뉴랑 그럼 잔으로 갈까요? 파비뉴랑 잔. 여기는 뭐 밀너, 아놀드, 로버트슨, 밀너, 아놀드. 이거 은카 쓰거나 아니면 이거 육카? 어, 그 정도. 라이브로 쓰신다고요? 그럼 라이브 그냥 육카로만 쓸까요? 오른쪽 아놀드가 제일 좋겠지? 아, 근데 밀러도 스탯 좋긴 하던데. 어, 아놀드 이거 좀 싸다. 이거 은카로 가도 될 것 같은데, 급여는 아마 될 것 같긴 하거든요? 어, 이거, 이거 싸네, 생각보다. 이거 쓰는 것보다 이 차라리 이거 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? 이거 은카? 아놀드 은카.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어. 자, 그 다음에 센터백 자리. 일단 한쪽에는 반데이크를 써야 되는데, 반데이크 지금 토티로는 못 쓰거든요. 어, 반데이크랑 마티프 제일 많이 쓰, 쓰죠. 어, 리버풀 스쿼드 하면은. 티티 반데이크가 다른 건 다 괜찮은데, 민벨이 너무 낮아서 좀 아쉽지. 어. 엠레찬을 내리고 티티 반데이크 은카가 낫지 않냐. 어, 그것도 할, 어, 그렇게도 할 수 있긴 하지. 어, 그렇게 해도 돼요. 티티 은카? 티티 은카 하실 거면 이거 엠레찬 사카로 내리셔야 될 거예요. 수비 나머지 한 자리는 그럼 마티프로 갈까요? 마티프? 마티프 말고 딱히 쓸 애가 없어. 어, 마티프랑 반데이크가 제일 좋아. 가격도 싸네요. 은카 삼천사백사십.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계산 먼저 한번 해봅시다. 가격 먼저. 어, 돈은 되네. 어, 돈은 되고, 한 칠천만 원 정도 남는데요? 칠천만 원 정도? 그리고 급여 계산 한번 해봅시다. 급여도 널널합니다. 어, 급여도 많이 널널하고, 뭐, 키퍼에다가 급여 십구짜리 쓰셔도 돼요. 근데 그 십구짜리 키퍼는 없으니까. 레이나가 좀 좋게 나왔다고? 레이나? 아, 근데 레이나 키 작아서 안 돼. 키가 백구십, 제가 봤을 때 키가 한 백구십삼 이상은 돼야 돼요. 알리송이 몇이죠? 키가?
백구십일, 그래, 백구십 이상은 되세요. 알리송이 제일 나을걸? 피르미누 일 카만 쓰고 잔 은카 안 되냐고? 잔을 은카를 쓰고 싶으시구나. 오억 사천. 아, 돈이 살짝 애매한데? 돈 살짝 애매하게 안 돼요. 만에 하한가? 어, 그러면은 감사합니다. 진짜로. 사, 어, 하한가로 드릴 수 있으면은 감사하죠. 그러면은 일단 만에는 샀으니까, 아, 감사합니다. 이러면은 돈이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조금 싸게 싸게 하면은? 이대로만 다 사지면은 괜찮긴 한데. 어, 에프씨 있으신데? <laughs> 이거 비비 패키지 하나 딱 사면은 뭐 돈 걱정 안 해도 되겠는데? 아니면 이거 빠친코 해볼까? 빠친코도 괜찮긴 한데 이거 오만 원 있는 걸, 오만 원이면 빠친코 괜찮지. 빠친코 하라고요? 해도 돼? 써도 돼요? 진짜? 두 번째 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그렇지. 이거 먹었다. 그렇지. 에스에스에스에스 뭐 하나 먹어주고. 어, 판 좋다. 이거, 이걸로 가자. 자, 마지막입니다. 제발. 아, 아, A가 나오네. 제발, 아이콘 한 번만 나와라. 아, 씨. 아, 제발, 지알 떠야 되는데, 여기서. 아, 제발, 제발 한 번만 뛰어라. 아, 씨발. 안 돼. 오만 원인데 바라는 게 말이 안 된다고. 아이, 그래도. 자, 주인분 아직 안 끝난 거 아시죠? 아, 아직 안 끝났는데. 제발. 한 번만. 와. 한 사천만 원 뜬 것 같은데? 주인분 혹시 계시, 계, 계십니까? 아, 아, 죄송해요. 아, 씨. 두 자리 남았는데, 데파이랑 지케이. 피르미노가 매물이 안 나오네. 일 카만 사자고? 피르미노를? 나중에 삼 카 만드신다고요? 알겠습니다. 그럼 이거 일 카만 살게요. 골키퍼는 어떻게 하실래요, 그러면은? 알리송 이거 은카 쓸까요? 뭐 어떻게 할까요? 아니면 그냥 뭐 한 삼 카만 쓸까? 은카로? 일단 레벨만 좀 빨리 찍고 출정식 가도록 하겠습니다.
까비. 첫골 좋구요. 저는 개인 요소 안 겁니다. 윙백 빼고. 오, 수비하는 거 보소. 와, 체감 진짜 좋다. 체감이 너무 좋은데? 와.
아, 근데 이게 공격도 공격인데, 아, 수비가 진짜 좋네. 까비. 아, 근데 피르미노가 여기서 좀 많이 못 보여줘가지고 좀 많이 아쉽긴 하다. 아, 근데 진짜 괜찮네요. 리버풀도. 어. 일단은 공격도 되게 빠릿빠릿하고 체감도 되게 좋은데, 이 수비수들이, 수비수들의 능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수비할 때 너무 편하게 했어. 어, 팀 괜찮은 것 같아. 리버풀이 약간 공격이 좋은 팀이 아니라 수비가 좋은 팀이었네. 수비 되게 좋더라.